회원님, 바디턴 아시죠? 공 치면서 몸이 팍팍 열려야죠. 몸이 잘 열려야 공이 잘 맞는 거예요. 회원님, 몸 열면서 치면은 다 슬라이스 나요. 등을 지고 쳐야 돼요. 백스윙하고 이렇게 딱 등지잖아요. 계속 등을 지면서 공을 치셔야 돼요. 아시겠죠? 등지면서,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제가 방금 되도 안 되는 연기로 두 상황을 얘기를 해봤어요. 한 프로는 몸을 열면서 쳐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 프로는 등을 지고 팔을 움직여서 이렇게 쳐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완전 정반대의 느낌이죠. 그러면 이걸 들으면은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굉장히 헷갈릴 것 같아요. 몸 열면서 치는 게 맞는 거야, 아니면은 몸 닫고 이렇게 등지고 팔로 치는 게 맞는 거야, 이렇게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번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몸을 열고 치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고수일 확률이 높아요. 골프 배운 지 한 2달 되고 한 석 달 됐는데 몸을 열면서 <laughs> 치라고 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이 부분을 알려면은 우선 다운스윙의 순서를 알아야 되는데요. 다운스윙 할 때 누가 봐도 클럽이나 팔이 먼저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 하체가 먼저 이동을 해줘야겠죠. 하체가 이동을 하고 앞이 이동을 하면서 스윙을 해야 힘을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이 하체 움직임의 순서를 디테일하게 한번 보면요. 백스윙을 하고 이 하체는 shift가 되고 그 다음에 턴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shift라는 거는 이렇게 좌우로 밀리는 거를 shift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턴은 우리가 다 알듯이 이렇게 도는 동작을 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순서가 맞으면은 이렇게 shift가 되면서 턴이 되면은 움직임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순서가 잘못되면은 딱 봐도 뭔가 자세가 굉장히 어정쩡하죠. 그러니까 제가 최근 영상에 계속 설명을 드리지만 shift, 그러니까 백스윙을 하고 이 클럽을 잘 유지시키면서 왼발에 앞을 주고 힙을 약간 왼쪽으로 밀면서 shift를 하면은 이 손이나 클럽이 힘을 쫙 뺀 채 보면은 shift를 하면은 굉장히 내 몸 뒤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근데 반대로 백스윙을 하고 턴만 하면은 굉장히 엎어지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초보 입장에서는 백스윙을 하고 돌려고만 하면은 이런 스윙이 나오게 되는 거죠. 고수들이 돌라고 하는 거는 백스윙을 하고 시프트가 되면서 이 팔이나 클럽이 내 몸 뒤쪽으로 잘 오니까 그 다음에는 돌기만 해서 쳐도 공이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프트라는 걸 안 알려주고 돌기만 하면은 스윙이 망하는 거죠. 수직 낙하니 클럽을 in to out이니 하는 것도 저는 큰 틀에서는 이 발의 압을 잘 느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시프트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턴만 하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핀 아웃이라고 보통 많이 하죠. 발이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좀 깎여 맞게 되는 그런 스윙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프로는 없죠. 턴은 없고 차라리 시프트만 되면은 공을 칠 수는 있어요. 톰 레어만이었나? 제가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프로분을 보면은 몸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시프트만 주면서 몸이 피니시 때 굉장히 막히는 모습으로 피니시를 하는데 우승 엄청 많이 했어요. 만약에 내가 훅이 난다 하시면은 이 시프트를 신경 쓸 게 아니라 턴을 잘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좀 미스가 나면은 좀 훅으로 고생을 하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렇게 미는 동작보다는 몸을 잘 돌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잘 구분을 지으셔야 되는 게 내가 훅이 나는 건가 pull이 나는 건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훅이라는 거는 공이 왼쪽으로 많이 휘는 볼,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많이 휘는 볼, 조금 더 휘게 한번 쳐볼까요? In to out이 되는데 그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렇게 공이 막 이렇게 왼쪽으로 휘는 분이 있고요. Pull shot은 뭐냐? 그냥 왼쪽으로 똑바로 가는 거예요. 왼쪽으로 똑바로 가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출발은 했지만 거기에서 많이 휘진 않고요. 오히려 이렇게 왼쪽으로 출발했다가 오른쪽으로 오기도 하고, 혹은 이렇게 깎여서 슬라이스가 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스핀 아웃이 되면서 out-in이 됐을 때 생기는 패턴이죠. 지금 공도 왼쪽으로 출발은 했는데 거의 휘지는 않았죠. In to out이 심해서 훅이 난다면은 아까 보여드린 그런 훅 샷도 있지만 반대로 오른쪽으로 똑바로 가는 이런 거를 이제 푸시라고 하죠. 이렇게 우측으로 똑바로 가는 볼. 내가 어떤 패턴인지를 잘 찾아야 돼요. 풀 샷 그리고 슬라이스가 난다, 이런 분들은 out-in의 스윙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백스윙을 하고 쉬프트를 하고 왼쪽에 벽을 잘 만들고 이런 왼발에 하중을 싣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반대로 푸시가 나거나 훅이 난다 하는 분들은 오히려 인아웃이 너무 많이 돼서 생기는 문제거든요. 그런 분들은 타이밍 맞춰서 몸을 잘 열어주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몸을 잘 여는 거는 발바닥을 잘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제가 예전 영상에 다뤄놨거든요. 이쪽 링크에 띄워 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어떤 패턴이냐에 따라서 연습해야 되는 부분이 완전히 다르니까 내 패턴을 파악하시고 거기에 맞는 연습을 꼭 해주세요. 등지고 치라, 몸을 열면서 쳐라 다 맞는 얘기인데요. 등지면서 치라 얘기보다는 왼발에 하중을 좀 두면서 이 왼쪽에 시프트를 넣고 이 클럽을 잘 유지시키면서 왼발을 잘 눌러주면 알아서 등지게 되고 알아서 <laughs> 수직 낙하가 되니까요. 등지는 느낌보다는 좀 이런 좀 발의 압을 잘 느끼면서 연습해 보세요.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